기본적으로 투자는요, 수익도 중요하지만 항상 늘 제가 강조드리는 게 리스크를 관리하는 게 첫 번째예요. 리스크를 관리하는 직업이고 일인 거고. 안녕하세요, 기린TV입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꼭 해주시고요. 8월 3일 현재 장 기점으로 요즘 다른 게 이슈가 아니죠. 2차전지, 2차전지 관련주, 2차전지 장비주 이런 것들만 말이 나오고 있는데, 올해 급등세를 지속해왔던 2차 전지주들이 급락과 급등을 오가면서 핸드폰으로 주식 거래하시는 분들이 15만 명이나 늘었다고 하고요. 거래대금도 폭발적으로 증가해서 누적 거래대금이 에코프로 같은 종목만 해도 26조 3천억 원이나 된다고 합니다. 말 그대로 정말 뜨거운 감자 같은 시장인데, 여기서 하나 주목할 만한 점은 주식의 주자도 모르시는 분들도 2차전지 주식을 매수하고 있는 상황이라는 거죠. 물론 이런 분들은 저점에서 담으신 분들은 없을 겁니다. 그래서 지금 가는 말에 탑승을 하냐, 아니면 멀리서 쳐다보면서 다른 기회를 노리냐, 둘 중에 하나를 선택을 하는 건데, 제가 조정 줄 때 매수를 추천드리거나 이런 갭상승 3연상 가고 할 때는 왜 굳이 매수를 말씀을 안 드리냐면, 물론 계속 올라갈 수도 있겠지만 조정이 와야 또 상승을 하고 갭은 무조건 메꾸러 오게 되어 있거든요. 그게 언제 오냐 차이인 건데, 저는 제가 매수하지 않은 종목이 올라간다 그러면 그냥 내게 아니구나 라고 생각을 합니다. 만일 하나 물리면 삼성전자 같은 대기업 주식도 본청이 오는데 7년 8년이 걸리는데 그 오랜 시간 동안 내 자금이 묶여 있는다? 상상만 해도 끔찍하죠. 시간 기회비용도 날리고 스트레스도 받고, 그래서 저는 추격 매수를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기본적으로 투자는요, 수익도 중요하지만 항상 늘 제가 강조드리는 게 리스크를 관리하는 게 첫 번째예요. 리스크를 관리하는 직업이고 일인 거고, 이 부분을 제일 명심을 하셔야 됩니다. 100% 먹으려고 100% 위험성 있는 종목에 들어가느니 위험성이 낮은 10% 수익이 맞다라는 거고, 어차피 오늘 수익이 안 나도 내일 장은 또 열리고 내가 돈을 잃든 벌든 시장은 매일 돌아가요. 2차전지 종목으로 수익 하나 못 냈다고 내 인생이 잘못되거나 하는 거 아닙니다. 그것 자체가 욕심이고 다른 종목 잡으면 되죠. 그리고 제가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 2차전지 관련 장비주 같은 것들도 아직 안 올라간 게 있어요. 제 눈에는 충분히 이런 것들도 다 보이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 나는 바빠서 따로 못 보겠다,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하단 링크로 문의를 남겨주세요. 이번 연도 하반기에 따뜻한 겨울 보내실 수 있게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